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또 한번 이렇게 여쭤볼 게 있어서 오늘은 상담 문의가 왔을 때 가장 많이 문의가 들어오는 종류를 좀 알고 싶어요.
네. 네, 오늘은 어떤 거죠? 네. 음, 그러니까 배송의 종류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
네, 종류에 대한, 그러면은 순위를 한번 좀 매겨볼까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냐면, 쿠팡 퀵플렉스, 퀵플렉스랑 편의점 배송, 식자재 배송, 그 다음 대형톤수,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음, 음, 네.
어, 여기서 순위를 좀 매겨보자면, 첫 번째로 일 순위 편의점.
음,
네. 아무래도 조금 편의점이 진입장벽이 제일 낮지 않을까 싶어요.
음,
네, 유튜브에도 많이 나와 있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다.
음,
그리고 이 순위가 식자재, 식자재 배송이 두 번째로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왜냐면 편의점을 알아보시는 분들은 보통 식자재 배송을 같이 알아보세요. 그래서 유튜브도 편의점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차순위로 식자재도 같이 알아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순위는 식자재 배송이다. 식자재 배송을 좀 촬영도 많이 하고 유튜브에 업로드를 좀 많이 하고 있어서 어, 편의점을 알아보시고 그 다음에 차선책으로 식자재를 많이 알아보시고 저희한테 상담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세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편의점 자리가 많이 없다 보니까 어, 이런저런 건 많이 따져보시고 식자재로 계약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으로 문의가 들어오는
어, 삼 순위 같은 경우는 이제 쿠팡, 쿠팡 퀵플렉스입니다.
쿠팡.
아무래도 쿠팡 퀵플렉스 같은 경우는 벌어가는 수입도 많지만 그만큼 일이 너무 고돼요.
음,
아무래도 쿠팡 같은 경우는 어, 좋은 코스는 기존에 하시던 분들이 많이 갖고 계세요. 그렇다 보니까 수익은 높게 가져가실 수 있는데 그만큼 지원 쪽으로 많이 빠지셔야 돼요. 예, 그런 좀 단점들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요즘에는 쿠팡 쪽을 좀 안 알아보시고 어, 편의점 쪽이나 식자재 배송을 좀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쿠팡 다음은 뭐가 있을까요?
이제 대형톤수, 네, 사 순위는 대형톤수입니다.
어, 대형 톤수 같은 경우는 좀 진입장벽이 좀 높아요. 그래서 많이 안, 안 알아보시는 것 같고, 왜냐면 차값도 비싸고 그 다음에 고정적인 좀 일거리를 좀 찾을 수 있냐 이런 거를 좀 걱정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대신 어, 대형 통수는 몸이 좀 편하세요. 왜냐면 차가 커지면 커질수록 내가 활동할 건 없어요. 네, 내가 몸을 쓸 건 전혀 없으시고, 다 대형 톤수 같은 경우는 다 팔레트 위주로 들어가요.
음,
그래서 몸 편하시고 대신 또 홀이 많으면 많을수록 돈을 더 가져가실 수는 있어요. 하지만 매출제이기 때문에 매번 좀 다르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단점은 어느 정도 안고 가셔야 된다. 그래서 진입장벽이 좀 높기 때문에 어, 많이는 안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 그 이 네 가지 중에 조금 안정적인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요즘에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원래는 제가 편의점 쪽이나 식자재 쪽을 조금 안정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조금 대기업이랑 같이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편의점 같은 경우 씨유, 뭐 gs 이런 데가 대기업이잖아요. 그리고 식자재는 뭐 cj 프레시웨이, 어, 안정적인 일거리를 좀 드릴 수 있는데, 근데 요즘에는 편의점 같은 경우는 자리가 너무 없다 보니까 이렇게 선뜻 저희가 뭐 편의점 괜찮습니다 이렇게 권해드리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요즘에는 상담 오시는 분들한테 식자재 배송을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왜냐면 이 cj 프레시웨이 같은 경우는 음, 원래는 용차가 팔십 퍼센트였어요. 근데 저희랑 이제 계약을 하고 이제 지입화를 시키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코스도 잘 쉽게 쉽다고 하기엔 좀 뭐하긴 한데 그래도 비교적 조금 코스를 좀 잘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일감도 좀 많다.
음,
그래서 추가적인 물량을 좀 받을 수 있는 구조가 되기 때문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럼 좀 연령대는 좀 어떠신가요?
어, 요즘에는 조금 연령대가 다양, 다양해진 것 같아요.
음,
어, 이십 대 뭐 초반도 있고 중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육십 대까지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음,
나이가 좀 있으셔서 이 일이 좀 힘들지 않을까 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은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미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음, 그렇게 어, 일의 강도가 높진 않기 때문에 편하게 생각하시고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음, 역시 좀 안정적인 게 중요하네요.
네, 맞아요.
말씀해 주신 거 보니까 원래는 예전에는 좀 편의점이 좀 독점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점차 이제 점포수도 많이 줄어들면서 이회전을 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도 많이 요새 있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인 걸 찾기 위해서 그 차선책으로 뭔가 식자재 쪽으로 많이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음. 네, 맞아요. 음,
근데 또 본인한테 맞는 일이 있는 거니까 뭐 편의점 식자재든 뭐 쿠팡이나 대형 톤수든 누구는 쉽고 누구는 또 어려운 일일 수도 있으니까 상담을 통해서 맞춤형으로 상담을 해주시니까 어차피 그렇게 한번 뭐 알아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저희가 뭐 무조건 뭐 이렇게 식자재 배송을 하라 이건 아니고, 저희한테 오시는 분들, 예비 기사님들이 뭐 원하는 니즈를 파악해서 편의점이 하고 싶으시다고만 하시면은, 근데 조금 대기는 걸릴 수 있어도 무조건 뭐 자리가 나면은 말씀해드리겠다. 기다릴 수 있으시면은 저희가 해드리겠다. 음. 근데 좀 좋은 코스를 가져가신다라고 하시면은 좀 오래 대기하실 수 있으시다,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고요. 쿠팡 같은 경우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몸은 고되다 하시고 싶으시면은 그렇게 맞춰드릴 수는 있다. 음, 식자재 같은 경우도 똑같아요.
음,
다 원하시는 거를 저희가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음.
원하시는 거 좀 상담 오실 때 좀 생각을 하시고 저희한테 좀 말씀해 주시면은 그거대로 상담을 좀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또 오늘도 또 좋은 정보 또 들었네요.
네.
많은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니깐요. 저희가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좀 문의를 좀 많이 하, 해주셔서 음, 감사할 따름이죠.
음, 음, 도움이 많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또 이렇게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영상을 또 부탁을 드렸는데 또 구독자분들께서 아니면 구독자분들이나 구인하시는 분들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테니까 제가 또 다음에 또 한번 영상을 부탁드려 보겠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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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든지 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